으아, 또잖아.
그러니까 이대로 편집을 계속할 순 없어. 이거 저, 저 방송 나가는 거 내일 모레 맞지?
어떻게 좀 해봐요. 편성이 잡혀있는데 날 보고 어쩌란 말이에요.
내 힘으로도 어쩔 수 없는 일이야.
아, 이게 내 피디 첫 작품인데 엄청 신경 써서 찍은 건데 이게 뭐야.
이거 틀어줄까?
응?
불경.
못 살아. 너란 녀석은 아직도 그런 것만 듣고 사냐?
아, 아, 지금 이것저것 따질 때가 아니야. 아무거나 시험해보자고.
응?
아니, 소리가 안 나오는데 고장난 거 아니야?
응?
어, 그럴 리 없어요. 이거 새로 산 지 얼마 안 되는 완전 새 거란 말이에요.
어... 희한한 불경인데.
저, 저기요. 이건 이 기계에서 나오는 소리가 아니에요.
뭐, 이거 그런 뭔데?
아니, 뭐야? 이번엔 소리가 들린다고?